안녕하세요, 오토튜닝샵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스타리아 모델 삼 열 리클라이닝 작업입니다. 자, 기존 삼 열 순정 시트는 약 백이십 도 정도밖에 눕혀지지 않아서 불편함이 있어서 손님께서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. 자, 순정 상태 보통 약 백이십 도 정도 상태 시트 상태고요. 저희가 리클라이닝 작업을 해드린 시트 상태입니다. 이 열은 회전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앞열을 최대한, 일 열을 최대한 앞으로 당기고, 예, 편안하게 릴렉스 체어 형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오토튜닝샵에서는 시트를 올분해하여 작업을 해드리고 있으니, 예, 쇳가루나 먼지, 예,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상입니다.